어우, 냄새 참 좋다. 냄새가 참 좋아요. 아, 그러고 보니 저녁 먹을 시간이 지났어. 어허. 오늘도 바삐 다닌 거 아니니? 분수 나온 것 같은데? 여기서 맥주면 좋겠다. 조선 주막이야, 주막이래. 주막이면은 주모 이리 오시오 하는 건데, 그지? 아, 난 이 골목은 처음 들어오는데. 하하, 옛날 음악 나온다. <laughs> 식사하시나 보다. 어우, 예쁘다. 좋아요. 롤스로이스가 지나가셨나요? 롤스로이스가 지나가셨나요? 으아, 오휴, 전동이다, 전동. 자.